네, 사쿠야 씨는 매번 깜짝 놀랄 만한 치명적인 사랑스러움을 보여주며 절로 귀엽다는 생각이 들게끔 프로페셔널한 attitude로 러블리함을 잃지 않았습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불편해서 좀 틀어주시겠어요? 죄송합니다. 어, 일단 너무 사랑스러워서 죄송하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.
네?
자꾸 손이 가서 힘들게 할 수도 있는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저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시온 축하드립니다.
아, 너무 웃겨. 불편한데 이거.
아, 알겠습니다. 네, 시온 씨. 너드미, 섹시미, 큐티미, 촌수미, 더, 덮, 덮음이 한 해 동안 모든 아름다움을 다 보여주고 쉴 틈 없이 반전 매력을 선사하여 시즈니 분들께 심장을 네, 뛰게 했습니다.